대전축제 일반론적으로 볼 수 없는 공연이 이번 주 토요일 오월 십칠일 대전무형유산전수교육관에서 진행된다. 웃다리 농악, 들마두레소리, 가곡, 승무 등 다채로운 예능 보유자들이 출연하는 행사이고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 장소는 대덕구 동춘당 근린공원 내 대전무형유산전수교육관이고 일자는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칠일 토요일 십삼 시 사십 분부터이다. 대전광역시 대전문화재단 대전무형유산후원회 후원으로 진행되고 사대 전무형유산연합회 주최 주관 행사다. 이번 공연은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박주아 씨의 사회로 진행되며 각각의 예능 보유자들이 십여 분씩 해당 종목을 공연한다. 총 아홉 개의 분야로 진행되며 순서 및 시간은 운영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 사대 전무형유산연합회 이사장은 대전의 무형유산은 단순한 전통이 아닌 세대를 이어주는 살아있는 문화의 다리라는 말로 인사말을 시작하여 구민에게 초대의 글을 보내고, 이장우 대전시장은 대전 무형유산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다채로운 우리 문화유산 전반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이끄는 마중물이 되기를 바란다고 축사를 전했다.